황은 체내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미네랄로 다양한 생리적 과정에서 필수적입니다. 황은 단백질, 효소, 비타민, 그리고 글루타티온과 같은 항산화 물질의 구성 요소로 포함되어 있으며 주로 아미노산, 즉 메티오닌과 시스테인을 통해 체내에 존재합니다. 황의 주요 기능은 첫째, 단백질 합성으로 황은 시스테인과 메티오닌과 같은 황 함유 아미노산의 구성 요소로 단백질 형성과 유지에 필요합니다. 둘째, 항산화 작용으로 황은 글루타티온과 같은 항산화 물질의 중요한 구성 성분으로 세포를 산화적 스트레스로부터 보호합니다. 셋째, 연골과 관절 건강으로 황은 글루코사민과 콘드로이틴 같은 물질의 구성 성분으로 연골 형성 및 관절 기능 유지에 기여합니다. 넷째, 비타민 대사 지원으로 비타민 B1 티아민과 비타민 B7 비오틴의 구조적 구성 성분으로 작용하며 대사 과정에서 필수적입니다. 다섯째, 해독 과정으로 황은 간에서 독소를 해독하는 과정에 관여하며 체내 독소 제거를 돕습니다. 여섯째, 머리카락과 피부 건강으로 황은 피부, 머리카락, 손톱의 단단함과 탄력을 유지하는 케라틴의 중요한 구성 요소입니다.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세상 TV였습니다.